자, 여러분 어서오세요. 오늘은 이제 무엇을 해볼 것이냐 하면은 뭐 영상 제목을 보시면은 살짝 예상을 하셨을 수도 있겠지만은 메이플 방송인 대전 우리 한자님이 주최하시는 그 대회에 참가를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제 거기서 하게 되면은 또 진행 방식이 무자본으로 시청자들의 지원을 안 받고 현질을 하지 않고 미션을 수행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우리 옛날에 그런 거 한번 해봤었잖아요. 조금 오늘은 전략을 미리 생각을 해보고자 예, 또 영상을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무슨 전략을 짤 것이냐 하면은 이제 직업에 대한 전략을 좀 짤 거예요. 지난번에 무자본으로 키워보면서 느낀 게 뭐였냐면은 직업 선택이 너무 중요하다는 거. 직업 선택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척도로 직업을 정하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어. 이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막 아델 좋다, 아델 사기다 그래가지고 아델을 막 하잖아. 물론 생각해보니까 아델은 좋을 것 같아요. 어, 물론 아델은 좋을 것 같으나 약간 좀 애매한 직업군들이 있을 거란 말이죠. 어, 우리가 이제 고스펙들 혹은 본캐로 잡을 때는 괜찮은 직업일 수 있지만은 완전 생무자본으로 처음부터 키우기에는 이제 한 가지 척도가 더 추가가 되겠죠. 그래서 그거를 감안해서 제가 미리 리스트를 조금 뽑아왔어요. 자, 여러분 보이십니까? 제가 미리 리스트로 뽑아온 직업들이거든요. 이 중요한 척도에 포함이 되는 직업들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떠한 기준으로 이 직업들을 선별했는지 아시겠습니까? 원킬컷입니다. 초반부에 뭐 사냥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그냥 원킬컷이 낮은 게 짱이야. 돈이 없어도 지금 뭐 다른 걸 파밍하는 시간에 레벨을 빨리 올려버려서 거기에서 들어오는 시간적인 이점하고 그 다음에 스펙적인 이득을 둘 다 동시에 취할 수 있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제 생각은 그렇기 때문에 하나씩 좀 일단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보기에 의아한 직업들도 있을 수 있지만은 제가 일단은 미리 조사를 해온 직업들이기 때문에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건부가 근데 있는 직업들이 있어요. 슉슉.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무자본으로 짧은 기간 안에 빠르게 육성을 해야 된다는 관점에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체적인 직업의 성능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전체적인 직업의 성능을 얘기할 거면 스트라이커 이런 거 안 넣었지. 팬텀은 뭐 명실상부 굉장한 생존과 util을 보여주죠. 그냥 이제 개좋은 util, 개꿀 직업. 그래서 뭐 이제 보조로 가든지 아니면은 뭐 딜로 가든지 팬텀은 뭐 선택할 수도 있고, 그냥 이제 여기에서는 이런 상황에서는 개꿀이다, 원킬컷도 낮게 사냥을 할 수도 있고. 그다음에 캡틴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원킬컷이 낮아서 넣기는 했는데 난 잘 모르겠어. 굳이 할 메리트가 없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는 우리가 할 만한 직업들을 뺏겼을 때 할 수 있는 차선책 같은 느낌? 그 다음에는 이제 캐논 슈터인데, 캐논 슈터는 뭐 솔직히 말해서 캐논 슈터나 캡틴이나 씨발 거기서 거기라고 생각하거든. 근데 뭔가 좀 캐논 슈터는 캡틴보다는 괜찮은 느낌?
캐슈는 코강 때문에 답이 없다고? 야, 코강 뭐뭐 해야 되는데? 무자본 기준이면 열여섯 개 중에서 네 개를 뽑아야 된다고? 그러면 얘도 차선책으로 넣어놓자. 자, 그 다음에는 제가 베스트로 꼽고 있는 직업인데요. 이거 진짜 히트일 것 같아. 진짜 여러분, 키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one kill 컷도 낮고 범위도 졸라 넓은 데다가 사냥기가 오 차 스킬이야. 파일럿 뇌도 히트 당하지 않느냐, 이제 뇌지컬이 필요한 캐릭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제가 최근에 키네시스 영상을 이제 만들면서 좀 조사를 하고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면서 좀 해봤어. 생각보다 나는 괜찮더라고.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그러니까는 그냥 쓸 게 많다 뿐이지 제가 하면은 괜찮다는 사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나는 이번에 키네시스를 하고 싶어. 그리고 또 이제 추가적으로 에디 마력 토드템 가격, 이거 진짜 차이 심하더라고. 이게 우리가 백만 메소 오백만 메소가 엄청 모으기 어려운 그런 시스템이다 보니까는 에디 마력 토드템을 쓰느냐 에디 공격력 토드템을 쓰느냐가 엄청 차이가 나. 솔직히 이런 거 잘 생각 못 하잖아. 근데 이거는 저도 작년에 하기 전에는 생각을 못했어. 아무런 생각을 못했거든. 그냥 보스 좋은 직업 하면 되지, 어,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는데 사냥 one kill cut과 아이템 가격이 엄청 신경 써야 될 부분이더라고. 그 다음에는 뭐 그렇게 하고 싶지는 않은데 이거 괜찮아. 스트라이커 주력기 one kill cut 원탑이에요. 의외로 저스펙에서 고성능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스트라이커 하면은 순수 딜러로서도 캐리 십 가능하거든요. 제가 어느 정도 이제 컨트롤도 익혔겠다. 뭐 마법 스킵되는 거 그것도 엄청 장점이지. 자, 그 다음에는 엠버인데요. 이거는 그냥 one kill cut 낮아서 넣었어요. 근데 나는 절대 하게 안 할 거임. 개노잼. 하기 싫음. 자, 그래서 이제 엠버는 이렇게 되는데 저는 절대 하기 싫지만은 팀원들이 한다면 괜춘. 이거는 사실 내가 하면은 그냥 다 씹어 먹지 않을까. <laughs> 히어로는 진짜 내가 사소한 그런 스킬, 꿀팁, 뭐 예를 들면 콤보 포스 사용, 그 다음에 뭐 위점 점프 데스폴트, 아니면은 이제 콤보 포스와 함께 스킬을 연계하는 거, 블리츠 실드 딜 사이클, 뭐 이런 것들 다 이제 알려드릴 수 있는데, 근데 이게 방송적으로 노잼이지 않을까. 사냥이나 보스는 괜찮은데 이제 만들어야 될 인프라가 너무 많기 때문에 캐슈나 캡틴 하나, 히어로 하나, 얘도 차선책으로 보죠. 그 다음은 소마인데요. 소마도 솔직히 나는 별로 하기 싫음. 파티원이 꼭 해주면 좋겠음. 이제 one kill cut 낮고 본인 딜도 일 인분 하고 사냥도 not bad 하고, 애초에 이제 저자본 너무 깡패기 때문에 진짜 파티원이 소마는 무조건 가져왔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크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메리트가 있나 싶기는 해. 어, 좀 큰 메리트가 있나? 왜냐하면은 이제 이 친구도 법지, 법지 챙겨야 돼. 그래서 좀 문제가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죠? 법지 챙기는 게 좀 심한데, 근데 이제 조금 괜찮은 부분이 있다면은 만약에 파티원이 어, 컨이 개구린 사람이 온다. 그러면 가져올 만함. 상위 보스들은 솔직히 다크나이트 util로 커버가 안 돼. 근데 지금 우리가 갈 보스들은 끽해봐야 루시드잖아. 루시드까지에서는 당나의 util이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김무적도 김무적인데 뭐 피흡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이제 다크니스 오라 뭐 요런 것들이 이제 루시드까지 해서는 진짜 괜찮다고 생각을 해. 슉슉. 이제 아까 말했던 루미너스. 루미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력 직업 플러스가 있어요. 그거 말고는 보스에서 이제 util이 괜찮긴 하거든. 근데 이제 문제는 좀 숙련도가 필요하기는 해. 왜 숙련도가 필요하느냐 하면은 스택을 사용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 어, 우리 관람차 스킬도 스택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뭐 이제 빛둠새도 스택이 필요하고, 애초에 그냥 기본적으로 딜 점유율이 높게 나오는 스킬들이 스택을 전부 다 사용해주는 스킬이어가지고 좀 너무 까다롭긴 하죠. 게이지 관리 방법도 그렇고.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은 섀도어인데요. 섀도어는 안 할래 나는. 그 파티원도 굳이 크게 메리트가 없지 않나? 근데 이제 좀 장점이라고 치면은 이제 연막탄 있긴 하지. 섀도어가 넣은 이유가 부메랑 스텝 one kill 컷이 낮아서 넣은 거거든. 근데 부메랑 스텝 one kill만 난다고 사냥 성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 또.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여도 차선책 정도로 봅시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또 이제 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가지고 추가적으로 두 직업만 딱 마지막으로 더 넣을게요. 은월이랑 대벤저입니다. 어. 대벤저 하는 이유는 그럼 얘는 뭐 딱히 사냥이 좋다거나 보스가 좋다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냥 탱값이 존나 싸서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은월은 이제 나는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문제는 은월을 하게 되면은 은월은 이제 귀참으로 사냥을 해야 한다. 귀참으로 사냥을 하면은 기본 코강하면은 사 타겟. 근데 이제 플러스 농장이랑 어빌 할 수 있는데 솔직히 어빌까지는 인정을 하는데 농장은 씨발 말도 안 되는 거 알죠 여러분? 엔간해선 사 타겟이라고 봐야 해. 근데 이제 우리 해적이다 보니까는 로디도 있죠. 조금 커버 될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은월은 진짜 나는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해. 슉슉. 뭐 일단은 어 우리가 뽑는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은 조합을 그럼 한번 짜봅시다. 일단은 먼저 은월을 결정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 은월에 역시너지를 내는 직업들이 있는지 한번 봅시다. 은월에다 역시너지 내는 거 엠버 역시너지 나죠. 아, 팬텀 느와르. 아, 루미 빛둠새도 좀 위에 있는 직업들과는 안 맞는 게 좀 있네요. 그러면 약간 좀 후순위로 미룰까? 일단은 내가 봤을 때 키네시스 무조건 가져가야 돼. 소마도 좀 그 원함. 그러면은 이제 나머지 두 개 직업인데 팬텀이 여러분들이 이제 가져가는 게 좋지 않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솔직히 좀 좋기는 한데 또 굳이 같은 느낌도 들기는 해요. 이게 지금 타임 어택으로 빠르게 이제 보스를 잡거나 육성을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딜러로 못 쓰면 서폿을 시켜도 되는데 그럴 거면 씨발 그냥 서폿을 하지 뭐하러 팬텀을 데려가냐 이 말이야. 나머지는 스트라이커도 난 진짜 괜찮다고 보는데 supporting 직업이 한 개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결국 supporting 직업 한 개 더 찾자면 팬텀밖에 없긴 해. 아니면 오히려 팬텀을 빼고 스트라이커랑 루미너스를 가져가는 선택지도 있을 것 같아. 그지? 팬텀 util이 막 엄청난 수준의 util이 또 아닌 거라서 그러면은 일단은 루미너스를 그럼 무조건 챙겨가는 쪽으로 가자. 일단은 마력 직업이라는 게 큰 메리트가 있어요. 아니면 오히려 완전 마력 파티로 가도 되기는 한데 그러면은 좀 거시기한 직업을 키워야 돼. 누군가가 배틀 메이지를 키워야 되는데 이거 뭐 근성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 그거는. 그래서 루미너스랑 소마, 그 다음에 키네시스 가져가고 그 다음 마지막이 팬텀이냐 스커냐인데, 여러분은 팬텀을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스커를 가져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팬텀 스커로 하면은 팬텀이긴 하죠. 아니 그 이거는 그 여러분이 내 느낌을 뭐라고 설명하기는 힘든데 오히려 팬텀 스커면은 스커가 좋을 수도 있어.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이럴 때는 제 여러분들의 이제 의견이 좀 나뉘는 상황일 때는 언제나 항상 어 우리 그 종원이 불러봅시다. 우리 엄종원 씨. 슉슉. 그 내가 질문을 하나 할 게 있어. 돈을 하나도 안 지른다고 가정을 하고 뭐 아무것도 이제 자본이 없다고 그냥 시간만 있다고 생각을 했을 때 유니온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 첫 계정이야. 두 가지 직업 중에서 하나를 고를 수 있어. 팬텀이랑 스트라이커. 목적은 한 달 안에 루시드를 잡아야 돼.
근데 그거는 파티원들이 어떤 직업을 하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나머지 파티원 세 명은 정해져 있어 지금. 키네시스, 소마, 루미너스.
내가 딱 그거지. 스코어를 하면은 삼 주가 괜찮은데 마지막 일 주 정도가 개고생을 할 거고, 팬텀은 초반 삼 주를 개고생하는 대신 마지막 일 주가 굉장히 편하겠지.
그러면은 루시드가 아니라 그냥 스데미로 끝난다면 어떻게 생각해?
스데미로 끝나면은 뭐 스데미 자체가 어려운 건 아닐까. 나 같으면 스커 할 것 같은데?
그죠? 예, 여러분들 왜 이스터 말은 다 믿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여튼 네, 감사합니다. 이게 좀 고인물들은 어, 고인물들은 어느 정도 이게 보는 시각이 다 비슷비슷해. 루시드까지 잡을지 안 잡을지는 모르잖아. 그건 이제 그냥 내가 이제 예시를 잡은 거고, 솔직히 말해서 한 팀에 네 명이다 보니까는 루시드까지는 이제 거의 힘들다고 보거든, 내가 봤을 때는. 예, 그래서 저는 스트라이커를 좀 가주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키네, 스트라이커, 루미너스, 소마 이렇게 사 인 팟으로 가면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 평소에 듣던 좋은 직업들 아니죠. 오히려 지금 사 인 파티를 짠다면 시너지 좋은 사 인 파티 짜면은 뭐 뱀에 뭐 이렇게 넣든지 뭐 어쨌든 간에 뭐 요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러나 지금 이런 컨텐츠에서는 오히려 이런 조합이 더 좋다. 자, 그러면은 과연 우리 메방대에서는 어떠한 방식으로 직업을 또 선정할지 추후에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키네시스 너무 하고 싶어요. 뭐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네요. 최대한 그렇게 해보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 십일월 달에 진행될 요 컨텐츠도 기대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I won't look back. Cause I won't look back. I won't look back.